절기. 절기는 뭘 말한다? 천체 운동상에서 지구의 위치를 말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달력을 이제 양력 기준으로 보느냐 음력 기준에 따라서 이게 절기가 왔다 갔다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뭐예요? 절기가 고정이고 우리가 쓰는 달력이 사실은 약간씩 움직이는 거예요. 그, 그 기준을 양력은 태양을 도는 어떤 공전 주기에서 지구의 일회전을 일 일로 하고, 일 일로 하고 삼백육십오 바퀴 돌았을 때 일 년으로 하는 거잖아요. 근데 원래 위치까지 돌려고 하니까 날수가 모자라잖아요. 그게 사분의 일만큼 모자라요. 그래서 양력은 어떻게 해요? 사 년에 뭘 하나씩 끼워 넣어요? 예, 윤일을 끼워 했잖아요. 윤일. 그 다음에 음력은 달의 상망, 그러니까 예, 달의 금음에서 금음까지를 우리가 한 달로 삼기로 했기 때문에 약 예, 달의 금음에서 금음 가는데 몇 이십구 점 오 일쯤 돼요. 이십구 점 오 일. 아, 삼십, 어, 이십구 점, 이십구 점 오 일쯤 되죠. 그래서 삼십, 삼십일. 그러니까 삼십 점 오 일이 되는, 삼십 점 오 일 정도 되니까, 어, 평균 그게 삼십 점 오 일에, 아, 이십구 점 오 일이 맞겠네요. 그러니까 달의 상망이니까, 예, 이십구 점 오 일쯤 되니까 이게 뭐냐면 일 년에 한 며, 며칠이 모자라느냐 하면 열, 열흘 정도가 모자라요. 열흘. 그러니까 이미 그믐은 열두 번 지나가 버렸는데 달이 차서 이지러지고 이게 열두 번 지나봤는데 한참 남은 거예요. 자기 원래 출발한 자리가. 여기 출발한 자리가 한참 남았기 때문에 열을 모으고 열을 모으고 또 모았다가 뭘 둬요. 그 차이가 심해지면은 음력은 삼 년마다 한 번씩 윤 달을 넣어서 이렇게 채우잖아요. 그죠? 그러나 절기는 뭐냐? 달이 열두 번을 차고 지든, 그 다음에 지구의 회전이 삼백육십오가 차서 남든 모자라든 딱 고정이에요. 고정. 그래서 우리가 올해 같은 경우에는 뭐예요? 자, 작년에 그 윤달이 있는 바람에, 윤달이 있는 바람에 뭐가요? 저 구정, 구정이 굉장히 어떻게 해요? 늦춰졌잖아요. 그죠? 늦춰져 가지고 이월, 예, 우리 저 이십 며칠이었나요? 십, 예, 십 며칠이었죠. 그죠? 그리고 그거 지나자마자 바로 입춘 들어왔잖아요. 그죠? 이게 날수가 안 맞아서 그래요. 서로. 달력을 정하는 기준에서. 예. 그래서 절기는 뭐냐? 윤입춘이 없다니까요. 예. 윤입춘 이런 거 들어보셨어요? 예. 그 절대 있을 수가 없죠. 왜냐하면 절기는 그냥 전체 운동에서 그냥 고정적인 좌표를 말하기 때문에 그게 만들어지지 않는다.
그래서 이걸 기준으로 해서 뭐가 발생하고, 어, 아, 목의 어떤 흐름이 입춘 이후에 활발해지고, 그러니까 입춘 이후가 되면 어떻게 해요? 예, 강둑에, 예, 그 다음에 어디 그냥, 예, 계속 메마른 어떤, 예, 풀밭에도 뭐가요? 싹이 나기 시작하잖아요. 예, 조금 조금씩 뭐가, 예, 움트는 게 보이죠, 그죠? 예, 그런 것들이 바로 천체 운동과, 예, 이 지구의 그, 그 공전 주기라고 하는 그걸 기준으로 해서 나눠 놨기 때문에, 예, 지금도 뭐냐면 우리가 농사를 지을 때 더 무엇을 기준으로 해서 그 계획을 삼는다. 절기를 기준으로 해서 더 많이, 예, 농사 계획 같은 걸 짓게 되는 거죠. 예. 자, 그걸 어떻게 해요? 이제 그걸 문자화 해놓으니까 문자를 보면서부터 이제, 이제 이게, 예, 헷갈리기 시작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 화가 토를 돋는다 이렇게 하면은 그냥 이해가 안 되시면 그냥 여름이라 생각하세요. 예, 그러니까 여름이 무엇을 낳고, 예, 여름 다음에 무슨 가을이 오는데 그 중간에 뭐가요? 늦여름. 예, 늦여름. 그 늦여름 다음에 가을, 가을 다음에 겨울, 겨울 다음에 봄, 이 말이거든요. 이걸 이제 우리가, 어, 기운의 흐름을 우리가 다른 문자를 빌어서 이렇게 표현을 하니까 이제, 예, 좀 디지털화 된 거, 디지털화, 그죠? 문자화 된다는 게 약간 디지털화 된 거니까. 예. 그럼 이걸 이제, 예, 아주 그렇게 옛날 뭐 상형이나 아주 원시 시대 문자 체계로 한다면 어떻게 썼겠습니까? 이게 실제로 나무겠죠, 그죠? 이렇게 나무, 그죠? 그다음에 이거는 뭐 불이 이렇게 치솟는 모양, 그죠? 그죠? 요 놈은 요 놈을 돕고, 그죠? 즉 싹이 난 다음에는 뭔가 이렇게 또 치열해지는 모양이 되고, 그죠? 실제로 이제 이 문자 체계들이 전부 다 어디서 나왔어요? 상, 주로 상형에서 나왔잖아요. 예, 어떤 움직임이라든지 모양, 모양이라든지 이런 것을 그대로 따온 거잖아요. 예. 그래서 그걸 이제, 예, 현대의 어떤 우리가 편의성 때문에 자꾸 이제, 예, 이제 상형의 모양에서 자꾸 이제, 예, 더 부호화된 어떤, 예, 문자로 이렇게 쓰다 보니까, 예, 이때부터 이제, 예, 좀 우리 학습을 해나가는 데는 오히려 이제 번거로움이 생겼지만, 여러분 이제, 예, 요 의미가 다 어디서 나왔다. 예, 그러니까 문자가 나오기 전에 뭐부터 있었다. 문자가 먼저다. 자연이 먼저다. 예, 그러므로, 예, 뭘 공부하면 된다. 문자를 공부하면 된다. 자연을 먼저 공부하는 게 더 된다.
그렇죠. 자연 공부를 하면, 자연 공부를 하면 저절로, 예, 이 문자의 여러 가지 그 어떤 출발, 또 어떤 그것이 갖는 의미, 작용 이런 것을 저절로 확대할 수 있는 거죠. 예, 확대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대부분 이제, 예, 이제 처음 공부하는 분들한테 그냥, 예, 요런 어떤 배경적인 요소를 우리가 지워버리고 일단 외우세요. 이래가지고 막, 예, 그러니까, 예, 이거부터 가르쳐서 문자 가지고 잘잘잘 구구단처럼 이렇게 외운 다음에 하는 방식을 많이 채택하는데, 그것도 이제 학습 효율에는 도움이 돼요. 예, 구구단 선생님 왜 삼 곱하기 삼이 구예요? 물어보면 시끄러워, 외워. <laughs> 일단 외워, 일단 외워. 외워놓고 그 다음에 뭐예요? 예, 과일 세 줄을, 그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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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쌓으니까, 예, 어떻게 해요? 삼 곱하기 삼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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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예, 뭐 나온 것이다라고 거꾸로 알아도 되긴 되죠, 그죠? 거꾸로 알아도 되긴 되는데, 예, <clears throat> 저는 출발을 뭐냐면 과일, 과일부터 먼저 이렇게 쭉 이렇게 구성된 걸 세어보고, 자, 다시 요, 요런 모양에서부터 삼 곱하기 삼을 이렇게 했다는 요 순서 차이니까 여러분이 이 앞부분을 좀 염두에 두고, 예, 요걸 외우시든 또 요걸 외운 다음에, 예, 그 부분을 다시 체크하시든 그거는 편리하신 대로 해도 됩니다. 자, 이게 이런 생극설도 사실은요 굉장히 설명할 게 많아요. 이게 이제 어, 우리 이런 것들의 어떤 논리를 이렇게 이제 확장해서, 확장해서 그 인체에 일어나는 여러 가지 그 뭐 상학적인 요소, 질병 요소 이런 것도 다 적용을 하거든요. 예. 그래서 예, 얼굴에 우리가 이제 붉은 기운이 많다는 거는 뭐예요? 이 불, 색깔은 아직 배속한 표를 갖다가 안 나눠드렸지만 대체로 붉은 기운은 불에 속하겠다, 물에 속하겠다. 불에 속하겠죠, 그죠? 그러면 붉은 기운이 좀 지나치게 드러나 있다는 것은 무언가가 억제되고 있다는 거죠. 무언가가. 자, 그러면 불기운은 무엇을 억제하고? 금을 갖다가 억제한다는 거죠. 그죠? 불기운을 억제한다. 그죠? 자, 그럼 이 금이라고 하는 것이 인체에서 어디에 속하느냐면요. 폐, 대장, 피부 이런 것들이에요. 예. 그래서 예, 붉은색이 두드러진다는 그 사람의 몸에 불기운이 좀 더, 더 활성화된 상태다. 그 활성화되어 있으므로 어떤, 어떤 부분이 손상이 잘 발생한다. 폐나 예, 예, 대장. 예. 그죠? 그 다음 피부.
그 이런 것들의 어떤 그 컨디션이 좋지 못하다 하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불기운이 성하다는 건 상대적으로 불강하다는 것은 뭐가 무엇, 불을 갖다 억제를 못하고 있다. 예, 수가 못하는 게 수, 수는 뭐냐면 주로 이제 신장, 방광. 예. 그 신장이나 방광이라고 하는 것이 인체로 치면은 이제 우리 건물에서는 이렇게 이제 그 공조기 비슷한 거예요. 그러니까 더우면 좀 시원하게 이렇게, 예, 기운을 식혀주는 작용을 하는데, 예, 그 작용이 원활하지 못하다는 것도 동시에 알 수 있죠. 예. 그래서 이제 그, 어, 얼굴에 드러나는 걸 보고, 어, 우리 그 사람의 건강이라든지 지금 와 있는 기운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해석해 나가는 것도 다 이, 이런 어떤 원리를 그대로 그 사람에게 이제 개, 개인에게 이렇게 또 자연 현상에 어, 이렇게 적용해서 보는 거죠. 예. 그래서 어, 이제 요 원리 정도는 여러분이 이제 입에 좀 붙도록 이렇게 좀 외우고 계셔야, 계셔야 뭐냐면, 예, 어떤 간지에 적, 어떤 해석에 적용하든 또 아니면은, 예, 뭐 여러 가지 어떤 원리에 이제 부합되는 어떤 어떤 것을 쭉 연결고리를 찾을 수 있거든요. 예. 자, 이해되시죠? 이게 처음 듣는 분 때문에 지금 제가 <laughs> 예, 예, 좀 아주, 아주 좀 기초적인 부분을 제가 좀 더 거듭거듭 이렇게 설명해 드리는 겁니다. 예. 자, 생극, 육친은 어차피 지금 여기서 이제 더 논리를 확장해 나가기로 했는데 육친표를 저희 우리가 다음 시간에 상생상극표하고 육친표를 갖다가, 예, 이미 이제 표로 정리해서 이렇게 내드릴 겁니다. 내드리면, 자, 여기에다가 이제 육친이라고 하는 것이, 예, <clears throat> 자기를 포함하는 거라 했죠. 그죠? 이, 이, 이 다섯 개의 오행과, 예, 자기를 포함하게 되는 것인데, 예, 목, 예, 목, 화, 토, 금, 수 이렇게 여섯 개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게 자기와, 예, 목, 또 자기, 자기와 같은 거, 그 다음에 자기가 낳아주는 거, 자기가 극하는 거, 이런 식으로 관계 설정이 되는데, 여기에 이제 명칭을 이렇게 뒤에 이제 붙이는 거죠. 예. 근데 사실 이제 진도를 이렇게 더 빼면 지금 혼란이 올까봐 제가, 예, 계속 그냥 기본 개념만 지금 정리를 해드리는 겁니다. 예. 여기에 이제, 이제 다시 또 뭐냐면은 목을 보니까 그 표에 보면 목에 뭐가 있어요?
간지상으로 보면은 천간으로 보면 갑과 을이 두 가지가 있죠, 그죠? 예. 그 다음에 화도 뭐냐면 병과 정, 이렇게 두 가지가 있죠. 자, 요럴 때에 자, 갑이 병을 만났을 때, 또 갑이 정을 만났을 때 똑같은 목생화지만, 목생화지만, 예, 요 명칭이 이제 음양 관계 때문에 또 다른 명칭이 부여가 돼요. 예. 그렇게 해서 이제 뒤에 이제 육친이라고 하는 것이, 예, 명칭이 이렇게 만들어지는데, 육친이라는 것은 뭐냐면, 예, 관계의 명칭이에요. 이놈하고 이놈하고 만나니까 무엇, 이놈하고 이놈 만나니까 무엇, 이놈하고 이놈 만나니까 이게 다 관계의 명칭이거든요. 근데 이게, 그러니까 요게 뭐냐면 음과 양, 즉 갑과 을 이렇게 두 개죠, 그죠? 각각 두 개씩이니까 명칭이 몇 개쯤 나오겠다. 무와 기, 경과 신, 임과 계니까 요 오 곱하기 이, 그죠? 열 개죠. 열 개의 명칭이 이제 부여되는 거죠. 열 개의 명칭. 자, 그까지 하면 일단 뭐냐면은, 에, 해석을 위한 여러 가지 중요한 어떤, 어떤 용어, 뭐 술어, 이런 걸 여러분이 이제 익혔다 보면 됩니다. 간단합니다, 사실은요. 예, 그러니까 시간, 시간상으로 이제, 예, 그 우리 내용을 이제 이렇게 설명해 드리는 거는, 예, 이렇게 그렇게 길지 않게 설명드리는데, 예, 뭐 목화토금수가 뭔지도 모르겠는데 지금 막 상생상극 나오고 막 육친 나오고 이러면 그때 뭐 책 딱 덮어봅니다. 이러면서 딱 덮고 다음 시간 딱 안 옵니다. <laughs> 그럼 안녕 이러면서, 예, 예. 그 빠빠이, 제가 빠빠이 할까봐. <laughs> 예, 제가 그 복잡한 어떤 그 이제 그 도표화 될 수 있는 이런 것들을 제가 이제 개념만 지금 언급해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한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그러니까 나무가 봄을 만나면 어떤 운동이나 작용이 일어난다. 여름을 만나면 어떤 운동 작용이 일어난다. 예, 그걸 갖다가 곰곰이 여러분이 잘 꿰뚫어서 이해를 하면, 이해를 하면 이제, 예, 이제 그, 그 원리적인 어떤 측면을 이제 여러분이 딱 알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예, 뭐 사람도 마찬가지거든요. 사람도. 사람도요, 끝없이 변하는 존재다. 변할 수밖에 없어요. 예. 그러니까 안 변한다는 건 죽은 겁니다. 예. 그래서 변치, 우리 영원히 변치 말자 맹세를 하고, 이게 정신 나간 짓이거든요. <laughs> 아니, 우리가 일호 일흡 수만 번 마시고 내쉬는 사이에도 세포가 바뀌어 나가고, 상대방도 세포가 바뀌어 나가고, 세포가 바뀐다는 것은 뭐예요? 세포 환경, 그 다음에 세포의 전체의 어떤 조합이 바뀌어 나간다는 뜻인데, 근데 영원히 변, 변치 말자 맹세한다는 건요. 그건, 그건 제정신은 아닌 거죠. 예. 그래서 대부분 다 아이고 내가 그때는 미쳤지 하잖아요.
근데 그 순간에는 그게 맞으니까. 노래말도 있죠, 그죠? 사랑해 그 순간만은 최모 교수, 저, 저, 저 가수가 불렀는데 진실이었어. 예, 예. 그 가사 혹시 그 기억 안 납니까? 그 순간 해야 그게 정상이에요. 한 입이 두 말. 즉 여름에 날씨를 물으니 덥다고 말을 해야 되는 거죠. 왜? 맞으니까. 더우니까. 근데 겨울에 날씨를 다시 물으니 춥다, 춥다. 예. 그게 뭐냐면 저런 어떤 외부적인 환경의 변화에 의해서 에너지 편차가 달라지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뭐냐면, 예, 끝없이 뭐냐면은 꽃피고 끝없이 꽃피고 지지 않는 꽃으로 있는 그런 게 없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나온 노래 있잖아요. 봄날은 예, 꽃이 피고 꽃이 지는 게 당연하다는 거죠. 예. 그 알뜰한 뭐 그, 그, 그 다음 가사가 뭐 있는데 하여튼 예, 알뜰하다는 것이 거기에 딱딱 맞다 이런 거거든요. 거기에 부합된다. 예, 예. 그래서 그 계절에 맞게 결국은 꽃이 피고 꽃이 지고, 예. 새가 울면 따라 울고 뭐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내려가지고 그죠. 그거대로, 그거대로 살아가는 게. 그러니까 예, 이런 우리 그 선가에 뭐 선, 선시에도 그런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도가 무엇입니까? 물었을 때, 예, 배고프면 밥 먹고 졸리우면 잠잔다. 뭐 이렇게 그 어느 고승이 대답을 한 거예요. 그게 무슨 말이겠습니까? 배, 배고프면 밥 먹고 졸리면 잔다 이거죠. 뭐예요? 이게 자연이 주는 조건대로, 조건대로 그것을 거부하지 아니하고 순응하고 받아들인다는 거죠. 예, 예. 그죠? 그게 이제 공자님의 표현을 빌려서 하면은, 예, 이게 몇, 몇 살이죠? 오, 오, 사십에 불혹, 오십에 뭐예요? 오십에 지천명이에요, 지천명. 아, 이게 이때까지 내가 살아온 모든 어떤 과정과 흐름이 어쩔 수 없는 큰 천명적 요소 속에 있었음을 알았노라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육십에 귀에 관련된 표현이 나오죠. 예, 이순이니까 귀에 거슬린 이 세상 일어나는 여러 가지 일, 사람들의 왈가왈부가 내 귀에 거슬림이 없더라. 예, 없더라.
그래서 결국 우리 그 명심보감, 예, 첫 구절 천명편에 보면은 순천자는, 순천자는 어떡하고요? 존하고, 존, 존, 존재한다 할 때에 존하고, 역천자는 망이라는데, 근데 이게, 이게 이제 이 순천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자연이 주어진 큰 흐름, 물결, 그걸 타고 간다 이 말이고, 그죠? 근데 그래 봤자 흥이 아니고 승도 아니고 이길 승자도 아니고 크게 흥하는 것도 아니고 번도 아니에요. 번. 번, 번영하다 할 때 번자 있죠. 번도 아니고 뭐 한다 했어요? 존. 죽지 않고 살아남아 있고. 서바이벌, 서바이벌. 난 괜찮아. 그 노래도 노래말도 있죠. 그죠? 이렇게 이 존이 중요해요. 존. 존의 반대가 뭐예요? 망. 그죠? 역천자는 망이라. 그 계절의 흐름을 거스르는 자는 예, 망하느니라. 예, 망이라고 하는 것은요, 꼭 죽는다는 이런 개념이, 개념이 사망할 때는 죽어서 망하는 것이고, 예, 이런 거죠. 예, 살림살이가 내가 열 개가 있다가 어쩌다 보니까 그냥 한 개 팔아먹었다. 그래서 아홉 개, 이것도 망이에요. 예. 그죠? 줄어나가는 거. 그죠? 줄어나가는 거. 그 다음에 존은 뭐예요? 그 형태를 유지하고 있는 거. 예. 그래서 우리가 국가의 존망 이렇게 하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이게 뭐냐면 무엇을 하면 순천을 하면. 근데 뭐 알아야 뭐 순천을 하지. 내 인생에 지금 봄이 왔는지, 내 인생에 지금 가을이 왔는지, 이걸 갖다 우리가 알 수가 없으니, 알 수가 없으니 우리가 욕심에 계속 이렇게 허덕이게 되는 거죠. 예. 그런데 때가 왔을 때 또 그걸 갖다 하지 않는 놈도 뭐냐면 역천이다. 역천. 그죠? 기회가 왔는데 예, 그걸 받지 않는 것도 또 그것이 재앙의 원천이 된다는 거죠. 예. 그래서 천녀 천녀 하늘이 준 것을 불수 예, 받지 아니하는 놈은 반수기구 도로 온갖 허물을 다 덮었을 것이다. 예. 예, 그런 말이 있죠. 예. 그래서 하늘이 주는 기회대로 기회대로 이렇게 잘 맞추어서 사는 것이 오랫도록 존하고 존 이후에 번하고 번. 그래서 겨울에 예, 그 노래도 있죠. 예. 예, 그, 그 겨울나무 노래도 동요에 있는데 그 나무야 나무야 뭐 이렇게 겨울나무야 그죠? 예. 그 겨울나무가 죽은 것이 아니고 뭐 하고 있다? 존하고 있다. 존, 그죠? 존재하고 있다는 거죠. 예. 그런 연후에 또 뭐 어떻게 해요? 다시 예, 봄이 오면 예, 다시 그 꽃을 피우고 싹을 틔우고 하는 그런 작용, 작용이 있음으로써 오래오래 사느니라. 예, 오래오래. 예.
자, 그리고 우리가 이제, 이제 이런 부분은 이제 역이 주는 그 어떤 이제 그걸 이제 역, 역을 한 두 종류로 나눠요. 이제 크게 보면 우리 주역에서도 이제 의리역, 의리역이라는 것이 이제 주로 이제 예, 역이 주는 여러 가지 그 지혜와 통찰을 통해서 뭔가 정신적으로 예, 자기를 갖다 자꾸 나아가게 하는 것. 이제 이 의리역 측면이고, 지금 이제 요런 부분은 이제 상수역이라고 합니다. 상수역. 여러분이 이제 계산을 때려가지고, 야, 조금 있으면 봄이 온다. 언제부터? 당신한테 언제부터 가을이 온다. 이런 것을 실제로 뭐냐면 예측 기능을 주로 많이 이 달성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제 논리적으로 쭉 공부해 나가는 게 상수역. 그 다음에, 예, 아, 그래서 결국은 우리가 순천을 해야 되는구나. 예, 까불면 죽는다. 뭐 이런, 이런 걸 갖다가 배우게 되는 것이 이제 의리역적인 측면이죠. 자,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오늘 그 어떤 생극이라고 하는, 예, 예, 기본적인 뭐 도구를 좀 설명해 주는 제가 하려 했는데, 좀 이거, 이게, 입에 입도록 좀 여러분 좀 해놓으면은, 예, 이제 반풍수로 빨리 갑니다. 반풍수도 빨리 돼야 온풍수로 가거든요. 예, 그래서 여러분이 요 부분을 그 좀 익혀주시고, 다음 시간에 그 이제 생극표하고 육친표하고 다 만들어 드릴 겁니다. 예, 그걸 가지고 이제 일어나는 어떤 이벤트, 또 문자의 뜻 이런 것들을 서서히 다루기 시작할 거니까요. 뭐 오늘은 뭐 이 정도 욕심 내시고 대충 이제 감각을 좀 이렇게 빨리 좀 터득을 하시는 게 필요하겠다. 그러니까 결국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봄, 여름, 가을, 겨울 외, 외에 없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가을, 겨울 요것만 잘 알아도, 잘 알아도, 예, 결국은 이 논리의 확장성을 얼마든지 소화할 수 있다. 하루에도 뭐가 있다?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있다. 그래서 하루에 어떻게 해요? 지난 시간에 기-, 뭐 들으신 분 기억나시죠? 자, 하루의 겨울은 언제예요? 이렇게, 예, 눈도 뭐, 눈이, 눈도 장님이 되고 활동도 못하고, 그죠? 귀도 못 듣고, 이게 뭐냐면 하루의 겨울이거든요. 하루의 겨울이 뭐냐면 밤 시간, 그 다음 아침은 봄, 낮은 여름, 그 다음에 해가 져서 밤이 되는 시간은 가을. 하루의 봄, 여름, 가을, 겨울도 있고, 그 다음에 이걸 더, 더 이제 세분해가 점치는, 점을 치는 경우에는 원래 두 시간 내에 또다시 봄, 여름, 가을, 겨울을 둬요. 또다시 봄, 여름, 가을, 겨울을 둬가지고 이 사람이 이 시간에 나에게 뭘 물으니 필시 이 사람은, 예, 아이의 문제를 묻는 것이다. 이런 걸 점을 치는 것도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제 그렇게까지도 이제 아주 그 스킬을 이제 발휘하는 어떤 영역이 있는데, 일단 그것의 모든 근간이 뭐예요? 예, 사시, 오행, 음양. 이 큰 틀을 벗어나지 않는다. 이렇게 정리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예. 뭐 궁금한, 뭐 처음 듣는 분 때문에 좀 시간을 좀 많이 할애하긴 했는데, 뭐 따로 궁금한 게 있으면, 예.
예. 질문 한두 개만 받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오늘.
시간 되시면 백호대살, 시간 되시면 백호대살.
예, 예. 예? 아, 백호대사 그죠. 그거는 이제 뒤에 이제, 예, 한 삼 주째쯤 나올 겁니다. 예, 삼 주째쯤 뭐냐면 을하고 미와 결합하면서 발생하는 천간지지의 결합에서 발생하는 이제 큰 어떤, 어떤 또 에너지 패턴이 만들어지는 거죠. 예, 거기에 올해는요, 백호대살이라는 별이 있습니다. 이 백호대살은 갑자기 호랑이가 출몰하는 그런 작용과 흡사하기 때문에, 예, 사람들이 살아가면서 이 기운의 인자를 받으면 호랑이가 갑자기 이렇게 출몰하여서 변화성이 긴박하게 일어나는 그런 어떤 일들이, 이벤트가 잘 생겨나고, 타고날 때부터 그걸 가지고 있는 사람은 본인 또는 가까운 가족, 육친에 그렇게 갑작스러운 어떤, 예, 삶의 어떤 변화성이 생기는, 예, 그런 일이 잘 생긴다, 이렇게 해석하거든요. 근데 그걸 이제, 예, 뒷부분에 우리 한 삼 주째쯤 가면, 예, 그 결합된 부분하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예, 십이신살이라는 걸 통해 가지고, 예, 소위 역마살 뭐 이렇게 들어보셨죠? 뭐 망신살, 도화살 이런 거 들어보셨죠? 예, 그런 것 중에 올해 양띠해에 이제 걸리는 살이 있어요. 다 띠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주저앉아 있어야 되고, 어떤 사람은 막 이게 막 자기가 막 꿈을 엄청나게 크게 꾸면서 뭔가 막 뛰어, 뛰쳐나가야 되고 이런, 이런 작용이 오거든요. 예, 그런 것들을 정리를 해드릴 겁니다. 예, 세 번째 주 뭐 시간쯤에. 예. 예. 아무튼 뭐 짧은 시간에 하여튼 뭐 자꾸 욕심은 자꾸 나고, 예. 다음 시간 또 그러면 또, 예, 좋은 내용을 또 찾아뵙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